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잡았다! 강희, 이 놀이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응? 당연히 알고 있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잖아. 어?
오!
그럼 오늘의 코딩 놀이가 바로 이거?
맞아요. 오늘의 코딩 놀이는 지니 강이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의 무궁화에 낱말을 넣은 다음 그 낱말대로 행동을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술래가 만약에 뒤를 돌아보면은 하나, 둘, 셋 하고 멈춰야겠죠? 상어 꽃이 피었습니다. 오, 재빠른데. 방귀 꽃이 피었습니다.
나온 거야! 나온 거야!
자, 그러면 마녀 꽃이,
야! 야!
아, 강이 이겼네.
예! 강의 성공! 처음에 쉬운 거부터 할게. 강의 꽃이 피었습니다. 지니 꽃이 피었습니다. 기린 꽃이 피었습니다. 오! 돼지 꽃이 피었습니다. 오! 그렇다면 졸린 강아지 꽃이 피었습니다. 그렇다면 카메라 꽃이 피었습니다. 뭐야?
감독님들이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
아, 정말? 와, 그렇구나. 다음은?
지니 성공! 자, 두 번째 대결은 맛있는 수박꽃이 피었습니다예요. 자, 술래가 말을 하는 동안 수박을 먹으면 되고, 만약에 술래가 뒤를 돌아보면은 모든 동작을 멈춰야 합니다.
알겠어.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오, 많이 왔어. <laughs> 탈락. 아, 맛있게 먹을 준비 됐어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어? 아니, 내가 이렇게 길게 했는데 지금 그것밖에 못 먹었다고? 좀 더 길게 해줄까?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빨리 해줄게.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씨가 너무 많다. 수박공주. 수박꽃이 피었습니다. 아! 수. 안 돼!
오늘의 코딩놀이. 지니 강이 꽃이 피었습니다. 바뀌는 낱말에 따라 지니와 강이의 행동이 달라졌듯이 바뀌는 낱말을 잘 듣고 낱말에 따라 다르게 행동해보세요. 오늘은 지니 강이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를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다양한 낱말을 넣은 지니 강이 꽃이 피었습니다 놀이를 해보도록 하세요. 그럼 지니와 강이는 다음에 더 신나는 코딩 놀이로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오징어 꽃이 피었습니다.
어?
문어 꽃이 피었습니다.
아.
코딩이 뭐딩?
놀면서 배우는 코딩. 코딩 TV.